자, 십이 번. 곡선의 길이는 어쨌든 저 곡선을 y는 에프엑스라고 두고 위치함수를 만들면 t, ft 위치함수 만들 수 있고, 속도함수는 미분한 게 속도니까 일, f't가 속도고, 속력은 루트에 일 더하기 f't의 제곱, 얘를 적분하면 되지. 영부터 엘엔 이까지 dt. 그러니까 이제 저거 미분하면 일, 사분의 일에 이의 이티승 빼기 사분의 일에가 아니고 이분의 일에 아니고 이의 마이너스 이티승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얘는 영에서 엘엔 이까지 루트에 일 더하기 요거 제곱해주면 되니까 십육분의 일에 이의 사티승 빼기 이분의 일 다시 더하기 어, 이의 마이너스 사티승 dt. 그러면 어, 인수분해가 되지? 여기 이제 이분의 일로 바뀌니까 루트에 사분의 일에 이의 이티승 더하기 이의 마이너스 이티승 그거의 제곱 dt. 그러니까 얘는 영에서 엘엔 이까지 사분의 일에 이의 이티승 더하기 이의 마이너스 이티승의 dt. 그러니까 적분을 이제 실제 해주면 될 거고, 적분하면은 팔분의 일에 이의 이티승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이의 마이너스 이티승 엘엔 이 대입 영 대입. 그러면 팔분의 요게 이 엘엔 이니까 엘엔 사가 돼서 팔분의 일 곱하기 사 빼기 이분의 일에 어 이분의 일, 이게 이분의 일이 돼 마이너스 이 엘엔 마이너스 그러니까 사분의 일이 돼서 곱하기 사분의 일, 그러니까 팔분의 사 마이너스 팔분의 일, 팔분의 삼이겠지. 어, 팔분의 삼이 복이 없네, 그치? 또 내가 틀린 거지 뭐, 그치? 어, 왜냐면 영을 대입 안 했거든. 그러니까 <laughs> 영을 대입하면 어, 여기서 다시 빼기 팔분의 일 빼기 이분의 일 이렇게 돼야 되는 거잖아. 멍청아, 그치? 그러니까 팔분의 이 더하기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은 팔분의 사, 팔분의 육인 거잖아. 그러니까 사분의 삼인 거지. 근데 만약에 이게 복이 없다 그러면은 이제 뭐 어휘 있지, 그치?